그냥 바로 그냥 자체 녹음할게요. 시작. 자, 제가 지금 뺀 맨드럴 척이 있고요. 요건 목선반인데, 목선반의 방식은 이쪽에 이제 모터가 돌아가죠. 안에 이제 벨트 타입으로 돼 있고, 자, RPM 수치는 여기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샤프 깎을 때는 보통 RPM 한 2500 거기서 이제 상하로 조절을 합니다. 처음에 작업을 할 때는 이쪽은 드라이브라고 그래요. 드라이브, 모터를 움직여주는 구동축을 드라이브라고 그러고, 이쪽은 라이브 측이에요. 연이 움직이거든. 깎고자 하는 부재가 긴 거 짧은 거에 따라서 여기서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쪽은 자유롭게 움직이니까 이쪽은 라이브 측이고 드라이브하고 서로 축이 센터가 정확히 맞아줘야 되겠죠. 이 자리가. 네, 그래야 서로 떨림이 없고 진동이 없으니까 이렇게 잡아주는데, 자, 혼자 돌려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혼자 막 떨어버리죠. 이게 막 중심을 잃고, 그리고 칼을 갖다 대면 어떻게 돼요? 네, 움직이니까 좀 부정확해. 그래서 그걸 잡아주기 위해서 이쪽에서 라이브 센터가 중심을 잡아줍니다. 그렇게 하면서도 살짝은 압박을 해줘야 돼. 살짝 압박해주고 이렇게 묶어주고, 예, 풀어서 자, 뒤로 빠지고 하는 거 보이죠?
네네네.
빠졌다가 조여주면서 살짝 압박을 해주고요. 묶어주고, 예, 이제 깎을 준비가 돼 있어요. RPM은 제가 2500 정도를 맞출게요. 자, 지금 수치를 1300, 1600, 1700, 예, 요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자, 속도 조절해 놨고, 지금 여기에 물려져 있는 것이 드릴 척으로 되어 있는데, 요 안쪽에 요거를 맨드럴이라고 그래요. 맨드럴. 요건 볼펜용 맨드럴이고, 요건 샤프용 맨드럴이고, 그리고 여기에 지금 물려있는 재료는 blank라고 그래요. 펜 blank. 펜 blank. 예, 사이즈도 다르고 용도에 따라 다른데, 지금 준비된 거는 샤프 전용입니다. 샤프를 깎기 위해서 준비한 거고, 볼펜을 깎을 때는 달라요. 예, 이렇게 지금 볼펜 준비된 거 보이죠? 슬림펜이나 이런, 예, 펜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직경이 달라요. 또 내부에 뭐 동관 심어져 있죠.
네네.
예, 요게 있어야 조립이 되거든. 그래서 요거는 볼펜용이고, 지금 깎는 거는 이제 샤프용입니다. 예, 지금 앞에도 보면은, 예, 샤프 부속이 지금 여기 박혀 있죠.
네.
예, 요게 용도가 그겁니다. 요걸로 다 심어서 본드 발라가지고,
아, 우생이 바르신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하나 빼먹은 게 있는데, 여기 전체적으로 관통 구멍을 뚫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이 천공기는 따로 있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예, 드릴로 이렇게 이중 드릴로 해서 가공을 한 거예요. 이걸 뭐 드릴 프레스로 해도 그렇고 되게 막 어려움이 좀 있겠죠. 그래서 아까 점심 먹고 순식간에 뚫어놓은 거예요. 뚫어서 지금 준비해 놨습니다. 본드 다 굳어 있고. 자, 이렇게 준비된 걸 가지고, 그러면 이 안에 물려 있는 것이 요게 현재 펜 blank라고 그랬죠. 이 축을 잡아줘야지만 이게 들어가서 센터를 잡고, 예, 요걸 이제 부지를 돌려주는 역할이죠. 그거 하나 여기다 물어 놓은 겁니다. 맨드럴을 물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샤프에 일반적인 우리 저 플라스틱으로 된 뭐 제도 샤프나 뭐 펜텔 샤프 있죠.
네.
규격은 이제 그걸 따라갈 겁니다.
네.
그걸 모델로 해서, 예, 그리고 그 길이를 재보면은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은 113mm가 나와요. 113mm. 그러면 거기에 맞춰 가지고 113mm로 규격을 맞춰 놓고 그 길이로 나중에 길이는 이제 끊어낼 겁니다. 이걸로. 그래서 약간 여유를 줬어요. 현재 이거 자른 거는 116mm, 한번 2, 3mm 대 여유를 준 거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이제 깎아 볼 건데, 칼 받침대입니다. 이거는 칼 받침대가 너무 멀리 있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예, 튕기고 하니까 불편하죠.
네. 네.
그래서 또 너무, 너무 가까이 접근하면 어떻게 돼요? 부재가 여기 튕기면 안 되겠죠.
네.
닿는지 안 닿는지 확인하고, 예, 요 정도만 해놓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쓰는 이제 샤프는 부재 길이가 요거밖에 안 되죠. 그래서 짧은 걸 써요. 요거 6인치짜리입니다. 150mm. 그리고 나머지 뭐 어떤 가구 다리 같은 거 깎을 때는 부재 긴 거 있죠. 그땐 12인치짜리를 써요. 1피트짜리. 이걸로 깎아요. 예, 부재를 깎는데 이게 모자라면 칼을 댈 수가 없죠. 그리고 이거보다 더 긴 거 있을 수 있겠죠.
네.
예, 그건 또 제가 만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 있어요. 예, 그건 제가 또 튜닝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렇게도 쓰고, 일반적으로 요 두 가지가 많이 주류를 이루어요.
네.
요거하고 긴 거 하나, 짧은 거 하나. 네, 이제 깎아 보겠습니다. 예, 초반에는 모서리가 걸려서 살짝 걸리긴 하는데 어느 선까지 들어가면은 여기 저항이 별로 없어요. 그냥 손 대도 되죠.
네.
이 정도로 튕김이 좀 덜하거든. 지금 각이 모서리가 튀어나와서 그래요.
길이도 맞춰놓은 대로 칼을 이제 세워서 자를 겁니다. 이건 다 잘라진 거니까 이렇게 놓고, 자, 이제 기본 형태는 나왔는데 칼로 가공은 반드시 했지만 좀 면이 거치니까 이제 사포를 대는데 처음엔 좀 거친 걸 대요.
네.
거친 걸로 작업을 하다가 갈수록 점점 더 고운 걸로 올려주면 되겠죠.
네.
아주 고운 사포가, 그래서 이 사포들이 여기에 쓰는 거거든요. 이 고운 사포들이. 요거 600방, 800방짜리도 있는데 제가 이런 거친 걸로 220으로 먼저 초벌 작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점점 고운 걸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고운 걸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왁스가 있었는데 왁싱에 이거 발라놓고 왁스 한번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거기까지 마감을 해야 되니까. 이건 셀락입니다. 오라클 셀락, 슈퍼 셀락, varnish라고 되어 있죠. 천연 셀락 varnish. 이걸로 직접 마감하는 거예요. 이 안에 이제 브러쉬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걸로 뭐 미리 초벌 노트를 발라도 되고, 또는 이제 여러 개 작업할 때는 모터를 저속을 해놓고 하기도 해요. 이렇게 먼저 발라준 다음에 여기 이제 약간의 이제 천연 재료 휘발성이 약간 있긴 있는데, 이거 해놓고 바로 왁싱을 것 같아. 왁스 찾고 동안 이제 거기까지만 찍어도.